오늘 우리가 살펴볼 무화과 나무 비유를 배우라라는 본문은 시한부 종말론이나 또 잘못된 종말론을 가지고 있는 자들, 역사적인 이스라엘을 회복을 주장하는 사람들, 또 이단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설교를 할 텐데 오늘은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나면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다음 주에는 이 세대가 오기 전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다 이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세대는 무슨 뜻이고 또 깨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깨어 있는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그걸 또 다음 주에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본문에 대한 그런 잘못된 종말론이나 또 이단들, 역사적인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야 된다고 하는 자들의 그 잘못된 해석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잘못된 해석이라는 것은 아주 자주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인간 중심적인 관점으로 인간의 행동과 또 이 세상 역사에 초점을 맞추어서 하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해석의 첫 번째로는 본문의 무화과 나무를 역사적 이스라엘로 바로 대치시켜서 주장을 합니다. 오늘 이 무화과 나무 이야기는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역사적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좋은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처럼 이 세상 나라에 이스라엘 나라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그 말씀대로 잘 지키고 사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면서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고 나쁜 무화과 나무로 열매를 맺게 되자 AD 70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을 보내서 이스라엘 성전을 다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리고 그 징계로 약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에 흩어져서 살게 된 것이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그러한 구절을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갖다가 또 붙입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을 보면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결국은 이 본문을 가져다가 좋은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찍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망하게 해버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갖다가 붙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7절에서 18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포도나무 같게 하겠고, 이렇게 돼 있죠. 또 그리고 18절에 보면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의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몹쓸 무화과나무 열매를 맺어서 배어범을 달하고 이방에 흩어져서 조롱과 수치를 이스라엘이 당하겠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이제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난다는 겁니다. 싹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 본문을 가지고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킨 것이다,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싹이 난 것을 회복으로 보죠. 그러면서 1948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에 싹이 난다는 말은 이미 1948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회복됨으로써 이미 그 나라가 시작되었지만 본문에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기에 그 심판의 날은 우리가 모르지만 그 징조는 나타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 세상에 지금 전쟁이 있고 지진이 있고 쓰나미가 있고 화산이 폭발하고 잔인한 범죄 등이 일어나는 것들, 결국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해 있고 심판이 아주 가까이 와 있다고 사람들을 불안과 두려움에 몰아넣습니다. 그리고 역사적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영광 가운데 반드시 예루살렘에 설 것인데 그 나라에 속한 영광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열심히 충성하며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몰아갑니다. 또 무화과나무에 싹이 나듯 1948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이 시작되었다고 주장하는 자들 중에 아주 심각한 부류들이 있어요. 1948년에 이스라엘 나라만 회복된 게 아니고 싹이 난 게 아니고 인자도 왔다고 말합니다. 재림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인자는 누구냐면 자기들의 교주가 바로 그 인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 단체는 자기들의 교주가 인자인데 1948년에 그때 자기들의 교주가 30세였고 그때 침례를 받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제 잘못된 두 번째 해석, 오늘 본문을 제대로 설명해 주지 않고 대충 넘어가 버립니다. 대충 넘어가 버려요. 그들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한 게 아니고 그냥 하나의 식물뿐이라는 거 이야기합니다. 그건 맞습니다. 하나의 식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사실은 같은 내용이 나오는 누가복음을 보아도 알 수 있어요. 누가복음 21장 29절에서 30절을 보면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이제 잘못된 이단들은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회복이고 싹이 난 것은 모든 나무가 또 싹이 난다는 말이 이제 다른 다양한 것들이 회복된다는 뜻으로 또 적용을 합니다. 한번 잘못되면 계속 잘못된 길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잘못 해석하는 대충 넘어가는 부류들은 이것이 식물이라고, 무화과나무를 식물이라고 보는 것은 맞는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 다음을 어떻게 대충 얼버무려 버리냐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이제 종말에 살고 있다. 그래서 본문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자세히 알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사도행전 1장의 예수님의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는 일보다 주님의 재림의 징조에 지나친 관심을 갖는 것은 옳지 않는 그런 신앙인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어찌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다 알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모르는 것은 나중에 천국 가서 예수님에게 직접 물어보면 될 거 아니냐. 그리고 말세에는 미혹하는 일이 많으니 항상 주의하고 깨어있어 조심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바른 믿음과 건전한 교리를 배워서 붙들고 믿음을 지키면서 복음 전도하며 사는 것이 최고의 신앙인의 그런 삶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바로 이렇게 해석하는 그러한 그 해석은 정통교단이라고 하는, 그리고 건전한 신학이라고 주장하는 모든 자들이 다 이런 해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단체는 더 급진적으로 나가죠. 우리가 속히 예수님을 오시게 하려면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가서 전하는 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앞당기는 것이고, 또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세우고 그곳에 우리가 들어가는 길이니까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막무가내로 무슨 뭐 사원이든 뭐 절이든 상관이 없이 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땅 따먹기 하듯이 땅을 밟고 돌고 기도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어떻게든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며 몰아가는 자들이 또 생겨났죠. 그러나 앞에서 말한 것처럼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잘못된 해석 모두 다 결국은 누구 중심입니까? 인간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에 이스라엘의 그 역사적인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세운다는 것이죠. 이 땅과 이 하늘은 다 없어진다고 했는데 인간이 열심히 행동해서 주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세운다는 해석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극단적으로 인자를 자기들 교주라고 적용하는 그런 이단들이 있거든요. 이들은 어떤 착각을 하고 있는가니, 여기 인자라는 말은 한자로는 물론 사람의 아들입니다. 사람의 아들. 그래서 그들이 적용하는 마지막 때에 인자가 다시 온다고 했지 않느냐, 사람의 아들 내가 왔지 않느냐, 이렇게 적용을 해요. 그건 아주 잘못된, 아주 이 엉터리 같은 그런 적용이죠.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한자의 뜻인 사람의 아들 이런 뜻이 전혀 아니고요. 다니엘서 7장 13절과 14절에 있는 그 인자입니다. 그래서 그냥 인자가 아니고 성경에 보면 그 인자라는 더라는 단어가 다 붙어 있어요. 이분은 누구냐? 다니엘서 7장에서 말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 14절을 보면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하나님이죠, 나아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분이 바로 인자입니다. 그래서 교주 자신을 인자라고 주장한다면 자세히 보면 알아요. 그의 말이 정말로 만물을 순종케 하는 권세가 있는 것인지, 바다야 잔잔하라 하면 잔잔하는 것인지, 그의 말의 능력이 무화과나무야 말라라면 마르는 것인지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성경에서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의 그 인자라는 그 칭호를 사용하느냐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와 영광을 나라를 가지신 분이시고 모든 영광을 다 받을 분이시지만은 이 땅에 오실 때 초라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기 때문에 그 어떤 자들도 선악과 따먹는 모든 인간들은 자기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일, 자기와 관련되지 않는 어느 누구도 믿지 아니하고 다 이 값어치 없게 여기고 버려버린다는 그런 그것을 폭로시키기 위해서 모든 권세와 영광을 가지신 그 인자이지만 하찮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희를 택하지 않고는 너희들이 절대 나를 찾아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들은 바로 선악과 따먹고 자기의 도움이 되지 않는 그분을 아무리 메시아라고 해도 하찮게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이는 자는 가차없이 버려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죄를 드러내기 위해서 인자의 모습으로 권세와 영광을 다 가진 분이 오신다는 그런 뜻으로 인자지, 무슨 뭐 사람의 아들이다 해서 내가 기다 이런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중심으로 올바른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쉬워요. 오늘 본문 바로 앞에 30절에 보면 인자는 반드시 다시 오겠고 그때가 바로 세상의 끝날이다. 구름 타고 온다 이 말을 해요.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제자들까지도 마음에 어떤 생각이 자연스럽게 생겼겠습니까? 그때가 언제지? 그때가 언제야? 인자가 오시면 종말으로 심판이 집행되기 때문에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를 알아서 깨어 있어가지고 그 심판으로부터 피해서 행복한 천국에 내가 들어가고 싶기 때문에 그때가 언제냐는 것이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의 마음속을 훤히 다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인자가 오실 그날과 그때에 대한 말씀을 비유를 통해서 명확히 설명합니다. 그 내용이 32절부터 나오죠. 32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아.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보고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의 뜻을 잘 이해하게 되면 인자가 오실 그때에 대한 궁금증이 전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비유는 아주 간단해요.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로 안다. 이게 기예요. 너무 간단해요. 이 비유를 우리의 환경에 맞추어서 제가 만들어 보면 이제 봄이 곧 되잖아요. 개나리 가지에 노란 꽃망울이 맺히면 봄이 가까운 줄로 알아라. 다 알아먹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사는 사람. 개나리, 진달래, 매화, 목련나무들은 싹이 나기 전에 봄이 가까이 오면 꽃망울을 먼저 해서 꽃을 먼저 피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나리, 매화, 목련이 꽃망울 보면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코앞에 왔구나, 이렇게 말을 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무화과 나무는 그냥 일반적인 여름이 가까이 오면 가지가 연화지고 싹이 나는 나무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우리가 누가복음 21장에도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화과 나무 여름이 가까우면 싹이 내는 거, 모든 나무 또 여름이 되면 싹이 내는 그런 나무들이죠. 그냥 여름이 가까이 오면 가지에서 싹이 난다는 걸 보여주는 이스라엘 지역에서 자라는 나무로 무화과 나무를 그냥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너무 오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전혀 엉터리로 알고 있을까요? 그것은 모든 비유가 그렇듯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인 성령께서 찾아와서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달하고 구독, 좋아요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